자, 여러분 점화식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는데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인 만큼 이 부분은 별로 시험 잘 안 나와요. 여러분 알겠지만 수열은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그죠? 거의 꼭대기 갈수록 거의 정점을 치는데 이 부분부터는 시험에 잘 안 나오지만 그냥 여러분이 상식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유형입니다. 잘 따라오세요. 자, 점화식 세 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러한 점화식도 존재합니다. 봐봐. 앞에 있는 수열에다가 뭐 했습니까? P승. P승을 했어요. 승. 알겠습니까? 이 승, 삼 승 한 거야. 그죠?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Q라는 숫자로 곱했습니다. 승을 하고 곱했더니 뭐 합니까? 이거 에이엔 플러스 일 다음 항에 나온 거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이런 겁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 곱하기 에이엔의 제곱이다. 이때 에이원은 이라고 한번 해보죠. 여러분, 이거 얘만 있으면 우리는 전부 다 수열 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항이 뭐야? 이죠. 그죠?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돼? 두 번째 항은요, 앞에 있는 항에다가 이를 넣고 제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사가 나오죠. 사 곱하기 삼은 얼마, 얼마 나오죠? 네, 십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합니까? 그 다음 항은 뭐야? 그 다음 항은 십이에다가 제곱을 하고 또 삼을 곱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이 수열의 특징은 뭐냐면요, 바로 P승, P의 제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P의 제곱이죠. 이렇게 제곱을 나눈 건요, 앞으로 무조건 뭘 한다? 로그를 쓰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이거만 외우면 돼. 뭐야? 제곱승이 나오면 무조건 로그를 생각하라. 알겠죠? 자, 선생님이 그 푸는 방법 맞습니다. 자, 일단 얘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여러분 첫 번째 항은 얼마입니까? 일입니다. 그죠? 에이엔 플러스 일은요, 루트 십에다가 에이엔 곱한 거야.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에이투는 얼마 나올까? 에이투는 뭐예요? 에이원에다가 십을 곱하고 루트 쓰고 있죠. 얼마 나옵니까? 루트? 얼마 나올까?
루트 십.
네, 루트 십 나옵니다. 여러분 어려운 거 아니에요. n의 일 넣어봐. 그러면 a의 이는 루트 십 곱하기 에이원이라는 얘기죠. 그지? 에이원이 얼마야? 일이잖아. 루트 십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러분 에이쓰리 얼마 나올까? 에이쓰리는 뭡니까? 여기 루트 십에다가 십을 곱하고 또 루트를 쓰는 거죠. 네, 이런 식입니다. 이런 수열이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푸냐면요. 선생님 말했죠? 뭐로 푼다고? 뭐로 한다고요?
로그를 쓴다는 겁니다. 알겠죠? 선생님이 여기다 로그를 씁니다, 여러분. 자, 로그를 쓰는 건 뭐가 되냐? 로그 an 플러스 일은, 자, 보세요. 여러분, 루트, 루트라는 것은 여기에 몇 승을 한 거죠?
이분의 일.
네, 이분의 일 승을 한 겁니다. 그럼 뭐가 되냐? 로그 얼마 돼요? 십 곱하기 an의 뭐? 이분의 일 승이 맞습니까? 그쵸? 자, 그 다음 물어봅니다, 여러분. 이분의 일은 어떻게 앞으로? 앞으로 나갈 수가 있죠. 로그 성질에 의해서. 그쵸? 자, 여러분, 곱하기는 로그 성질에서 뭐로 바뀝니까? 네, 더하기로 분리됩니다. 가로치고 로그 십 더하기 얼마예요? 로그 얼마? an이 된다. 그래서 이게 되겠죠. 자, 여러분, 모양이 보기 복잡하죠? 하지만 간단하다. 어떻게 하냐? 선생님이요, 로그 an 플러스 일을 bn 플러스 일로 치환하겠습니다. bn 플러스 일은 뭐, 뭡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봐봐, 로그 an 플러스 일이 bn 플러스 일이지. 로그 a는 뭘까 그러면?
비엔.
bn 되는 겁니다. bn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로그 십이 된다. 근데 여러분, 선생님이 로그를 상용 로그로 할 거야. 십으로. 알겠죠? 그럼 여러분, 로그 십 얼마 나옵니까? 예, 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되는 거죠. 자, 질문합니다. 무슨 점화식이죠? 우리가 공부했던 곱하고 일정한 수를 더하는 점화식입니다. 아까 했던 거야. 경미, 보이냐 이게? 영민이 보여? 기껏 했더니 뭐 나왔습니까? 우리들이 제일 싫어했던 점화식 나왔죠, 그거. 기억납니까? 그죠? 곱하고 더하는 점화식입니다. 자, 선생님 물어봅니다. 자, 공식 한번 적어보자. 자, 준봉이. 이 공식 알죠? 이런 점화식 공식 불러보세요. 비엔은 어떻게 구합니까? <laughs> 완전히 얼어버렸죠. 경미, 불러봐. 일정한 수를 곱하고 일정한 수를 더한 것이 그 다음 수열이다. 공식 알고 있죠? 비엔은?
비 원, 비 투 마이너스
비원 더하기 비투 마이너스 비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에 일 마이너스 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기억납니까, 준봉이? 이거야. 까먹으면 안 됩니다, 진짜. 한 방에 알아야죠. 그죠? 자, 그럼 물어봅니다. 비엔을 구하는데, 그럼 비원이 얼마입니까? 비원 얼마야? 그럼 비원은 별거 아니죠? 비원 한번 생각해보세요. 선생님 말했지? 로그의 an 플러스 일이 비엔, 비엔 플러스 일이었죠. 이겁니다. 로그에다가 a에다가 로그를 쓴 것이 뭐야? 비엔이야. 여러분, 봐봐요. 에이원이 일이지. 로그 일은 얼마입니까?
영.
영입니다. 얘는 뭐야? 영이라는 거야. 맞아요? 그렇지. 그럼 여러분 비투. 비투 어떻게 구합니까? 마찬가지예요. B, 비투는 뭐 같아? 로그 에이 투랑 같아. 그렇죠? 여러분 아까 우리 구했죠? 아까 에이투가 얼마였습니까? 루트 십이었지. 그럼 얼마 나올까 얘는? 이분의 이분의 일입니다. 기억나지? 왜냐면 봐봐. 에이투가 루트 십이지. 그럼 뭐야? 로그 루트 십 얼마입니까? 얘 얼마예요? 얘 이분의 일의 로그 십이죠? 얼마야? 이분의 일이라는 겁니다. 맞아? 그럼 얘가 얼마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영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공부, 자, 공부, 자, 뭐 공부래. 이 P가 뭡니까? 이제 곱해봅시다. P는 이 값이죠? P가 얼마입니까? P가 이분의 일입니다. 그럼 뭐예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일 마이너스 얼마야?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 얼마 나옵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 나오고요. 자, 정리합시다 여러분. 영 빼고요. 영을 해봤자 얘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곱하기 이분의 얼마입니까? 이겁니다. 사라집니다. 그렇죠? 그럼 뭐 나와? B에는. B는 뭐 나옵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그럼 비엔을 구했는데 우리는 뭘 구하는 거야? 에이엔을 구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에이엔은 뭡니까? 로그 에이엔이 비엔이었죠. 맞습니까? 로그 에이엔이 비엔이었어요. 로그 십의 에이엔이 비엔이었죠. 얘를 지운다. 그죠? 로그 십의 에이엔 이거지. 에이엔 구해볼까? 어떻게 합니까? 로그 성질에 의해서 뭡니까? 십의 이거 승이 이거였죠? 기억납니까? 얼마야? 십에다가 가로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답은 이겁니다. 확인해봐야겠지? 해볼까? 여러분 n에 일 넣어보세요. 뭡니까? 십 곱하기 이러면 뭐예요?
일, 일, 영.
영이죠? 얼마입니까? 일 빼기 일은 영승. 일 나옵니다. 알겠죠?
넣어봐요.
이겁니다. 이 넣어볼까? 이 넣어 얼마나 나와야 돼? 루트 십 나오겠지? 에이투를 넣어볼까? 십에다 여러분 이 넣어보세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만 남죠. 루트 십 나옵니다.
어, 복잡해.
알겠죠? 여러분 복잡하지만 끊어서 생각해. 끊어서. 한 번에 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 본다. Q를 곱하고 어때요? A의 N의 P승이었지. 마찬가지야. 얘는 루트 봐봐. 이분의 일승이란 것은 뭐란다? 반드시 로그를 씌운다. 로그를 씌운 다음에 뭐합니까? 치환을 해서 우리가 잘 아는 꼴을 만든 다음에 이 공식을 한 다음에 다시 에이엔 돌리면 되는 거야. 앞에서 공부한 거 있죠? 거기다가 뭘 추가시킨 거야? 로그란 걸 한 번 더 추가시킨 겁니다. 알고 보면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에요. 하나 더 붙인 거지. 좀 복잡할 뿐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을 보면요. 첫 번째 항이 얼마입니까? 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뒤에 있는 항은요, 앞에 있는 항에다 뭐 한 거죠? 제곱을 하면 돼요. 한번 해볼까? 여러분 에이 투는 얼마 나옵니까?
구.
구가 나옵니다. 에이 쓰리는 그냥 삼의 몇 승?
삼의 삼 승.
삼의 삼 승. 에이 포는
아, 에이 쓰리는 삼의 사 승이에요.
삼의 제곱.
네, 삼 제곱의 제곱, 제곱의 제곱이니까.
삼의 사 승. 아, 그렇죠. 여러분 미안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봐봐. 얘는요, 얘는 앞에 있는 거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이었죠.
네.
얘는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겁니다.
사.
그게 뭐야, 그건? 삼의 뭐야? 사 승이 된다. 그러면 A의 사는 뭡니까? 삼의 사 승이 뭡니까?
십육.
제곱이죠.
팔, 팔, 팔.
삼의 뭡니까? 팔이 된다.
네.
선생님 물어보죠. 우리가 구하는 게 뭘 구하라 했죠, 여러분?
에이 구요.
A 구하라 했죠. 그죠? 원래 우리가 구하라는 값은요, 로그 삼의 네, 로그 삼의 A의 구승을 구하라는 겁니다.
에이 구승.
선생님 물어봅니다. A의 구는 얼마일까요? 아, 이거 자꾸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에이 구 얼마입니까? 얼마 나올까?
삼의
잘 봐.
이의,
오, 잘 봐.
삼의 오백 이백오십육 승, 삼의 이백오십.
이의, 이의, 이의 팔 승.
그렇지. 잘 봐. 여러분, 에이 원이라는 것은 삼의 일 승이지.
네.
에이 투는 삼의 이 승, 삼은 삼의 사 승, 사는 삼의 팔 승. 그치?
네.
그러면 여러분, 에이 구는 얼마 나올까?
이의, 이의 칠 승. 아, 이의 팔 승, 이의 팔 승. 그러니까 제곱하는 수가 삼의 이의 팔 승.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 나와? 삼의 이의 얼마?
이의 팔 승.
팔 승이 나온다. 봐봐. 얘를 보면 이거야. 얘는 일이고 이고 뭡니까 이건? 아, 사였지.
네.
사란 거 뭐야 여러분? 이의 제곱이죠.
네.
얘는 뭡니까? 이의 이의 삼이야.
제곱.
물어볼까? A의 n이라는 것은 뭘까? 삼의 이의 몇 승일까?
여덟 승.
얼마? 엔 마이너스 이 승이 되는 겁니다. 꽤 어렵죠? 그럼 뭐야? 그럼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의 뭐야? 구 마이너스 일인 거 얼마 나옵니까? 팔 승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알겠지만 얘는 삼에 이의 팔 승 얼마입니까?
오십육.
이백오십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에이 구로 나오겠죠. 뭐야? 삼에 이백오십육이니까 얼마입니까? 답은 이백오십육이 나온다. 알겠어요? 이렇게 풀려면 충분히 풀 수 있다. 여러분 시험 볼 때 이렇게 푸세요. 상관없습니다. 이게 더 편할 수 있잖아. 그런데 원래 이렇게 안 풀죠. 답이 이백오십육 기억하시고요. 선생님 이렇게 안 풀고 한번 진짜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물어본다. 앞에 있는 수열에다가 제곱을 해서 다음 수열 나왔죠? 제곱 승이 나왔습니다. 승이 나왔지. 양변을 뭘 씌운다?
로.
로그를 씌운다. 그럼 뭡니까? 로그 an 플러스 일은 이 곱하기 로그 an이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럼 내가 뭐 할까?
뭐 할까요?
bn 시간이요.
치환합니다. 얘가 뭐야?
bn
bn 플러스 일이 되고요. 얘는 이 곱하기 뭐 됩니까? bn이 되겠죠. 앞에 있는 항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다음 항 나오죠. 무슨 수열입니까? 등비 수열입니다.
수열.
R은 얼마? R은 이가 되겠죠. 그럼 뭡니까? bn이라는 건 등비수열이니까 뭡니까? 비 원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그럼 비 원이 얼마 볼까? 여러분 bn 플러스 일이 봐봐. 로그 an 플러스 일이 bn 플러스 일이었죠. 그럼 뭐야? 이 비 원이라는 건요, 로그의 에이 원과 같은 겁니다. 근데 선생님 밑을, 밑을 뭐로 할까? 문제에서 뭘 구했죠? 로그 삼의 a의 구로 구했죠. 그럼 전부 다 로그 삼으로 쓰입니다. 그럼 삼으로 쓰이죠. 자, 봐봐. 에이 원이 삼이죠. 그러면 로그 삼의 삼 얼마입니까? 일입니다. 그러니까 비 원이 얼마나 얘기야? 비 원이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b의 n이 이런 거 구했죠? 맞습니까? 근데 b의 n이라는 것은 여러분, 로, 봐봐. an을 고치면 사실 뭐랑 같습니까? 로그 삼의 an과 같았죠.
A.
그럼 여러분 선생님 물어봅니다. 그러므로 an은 우리는 얘 찾는 것이 꿈이잖아. 그죠? 구할 수 있죠. 뭐에 의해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삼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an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로그 성질, 여러분 로그 있는 거 알고 있죠? 이렇게 읽어. 이거의 이거 승이 이거다. 얼마입니까? 삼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뭡니까? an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면 돼? 에이 구라는 건 뭡니까? 삼 곱하기, 아니 삼에다가 이의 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팔하고 똑같으니까 답은 이의 팔 승이 나온다. 아시겠죠? 이해 갑니까? 좋아요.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유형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an 플러스 일이 뭡니까? 와, 장난 아니죠? 분모 분자에 둘 다 뭐가 들어있어? an이 들어가 있는 경우입니다. 똑같죠? 여러분 이런 건요, 역수를 취하면 됩니다. 역수란 건 뭐예요? 분모와 분자를 뒤집은다. 봐봐. 여러분 외우세요. 이런 건 반드시 역수를 취한다. 역수 한번 취해볼까 여러분? 얘 역수 취하면 얼마 나옵니까? an 플러스 일이 나오죠. 그치? 얘 역수 취할까? an이 분모로 가고요. q 곱하기 an 플러스 p가 됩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그럼 여러분 얘는 뭐랑 같습니까? an q an 더하기 an분의 p가 되죠. 맞나요? 여러분 an, a 어떻게 돼요? 사라집니다. 맞아요? 얘는 얘니까 사라지죠. 그럼 뭐야? 얘는 얘랑 같은 거야. 무슨 말이냐? 봐봐. 여러분 수열을 역수로 취한 것은 역수를 취한 거에다가 p를 곱하고 q를 더한 거와 같죠. 뭡니까? 곱하고 더하는 공식이 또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해 갑니까? 봐봐. 얘 수열들은 뒤집었을 때 곱하고 더하고 다시 뒤집어 놓는 거다. 마치 무슨 모양이죠? 조화수열 모양과 비슷하죠. 그렇죠? 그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부터 뭐해? 치환하면 돼. 비엔으로. 알겠죠? 자, 비슷한 문제 이겁니다. 에이원은 일입니다. 첫 번째 항이 일이야. 자, 볼까요? 다음 항은 앞에 있는 항에다가 분모도 나오고 분자도 나왔죠. 이런 거 무조건 뭐 한다고? 역수를 취한다고. 알겠지? 자, 역수 취합니다. 뭐 나옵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얘는 뭐야? 에이엔 아래로 오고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에이엔이 되죠. 얘는 뭐랑 같다고? 봐봐. 여러분 이런 경우는요, 이렇게 이렇게 분모는 하나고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뭐야? 에이엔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삼 곱하기 에이엔을 분리시킬 수 있죠. 그치? 영문이 맞아?
에이엔 나눠주자.
그쵸?
선생님, 십육 분의 일 나와요.
음. 십육 분 나오냐고요? 틀렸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게 뭐 됩니까? 나눠지니까 얼마나? 마이너스 삼이 나오죠.
넹.
맞습니까? 자, 정리한다. 에이엔분의 일은요, 뭐랑 같다? 에이엔분의 에이엔의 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과 같다. 여러분이 할 것 다 하나입니다. 얘를 뭐로 치환해? 비엔 플러스 일로 치환한다. 그러면 뭐 치환해? 비엔으로 치환한다. 비엔 플러스 일은요, 앞항에서 삼만 빼면 다음 항입니다. 무슨 수열입니까?
등차수열.
네, 등차 수열입니다. 끝났어요. 그러면 뭡니까? 비엔이라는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뭐랑 같아요? 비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가 얼마입니까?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비원이라는 것은 에이원을 역수로 뒤집은 거죠. 얼마입니까? 일분의 일은 일입니다. 이거라는 거죠. 그죠? 해볼까? 그럼 비엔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엔 더하니까 뭐야? 곱하니까 플러스 삼이지. 더하니까 사가 된다. 맞나요? 음. 그럼 여러분 에이엔은 뭐랑 같아요? 에이엔은 비엔은 뒤집은 거지. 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고요. n에 일 넣어봐. 정말 일 나오냐?
나와요.
나오네요. 그쵸? 오 넣어볼까? 얼마입니까? 오 넣으면은 마이너스 십오에서 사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이 나오는 겁니다. 끝! 알겠지? 어디서 실수했어?
아, 그 등비수열.
네, 등차입니다. 등차예요. 이런 건 등차입니다. 곱하기 아니죠? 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존나 간단해. 뭡니까? 분모 분자의 에이에스 뭐야? 뒤집어! 뒤집어서 치환해. 끝! 알겠죠? 그것만 생각하세요. 역수. 그 외에는 다 잊어버려.
아.
네, 여러분 마지막 유형입니다. 자, 오늘의 라스트 유형. 이 유형만 끝내면 네, 점화식 끝납니다. 잘 보세요. 백팔십이 페이지 오 번 문제입니다. 잘 봐. 한 항과 그 다음 항을 곱하고 일정한 수를 곱한 거. 얘는 뭐랑 같냐? 앞에 있는 항 있죠? 앞에 있는 항하고 Q를 곱하고 뒤에 있는 항에다가 마이너스 R을 한 거. 네, 이딴 식의 유형이 있습니다. 몇 페이지만요? 백팔십 페이지 있죠? 네, 백팔십 페이지에서 삼 번입니다. 딱 이거죠, 여러분. 봐봐. 앞에 있는 항하고 뒤에 있는 항을 곱한 다음에 Q를 곱한 건요. 앞에 있는 항에다 Q를 곱하고 뒤에 있는 항에다 R을 곱한 것을 뺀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냐? 에이원을 알아도 에이투를 찾기가 쉬워, 어려워? 엄청 어려워요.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주목해서 바로 이 모양인데 이 모양. 둘이 곱했다는 거 있죠? 이 둘을 곱한 것을 양변으로 나눠야 됩니다. 알겠어요? 얘를 양변으로 나누는 거야. 이게 문제 핵심입니다. 자, 예를 볼까? 백팔십이 페이지 오 번 문제 비슷한 게 이겁니다. 봐봐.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를 곱해서 삼 곱한 것은 에이엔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뺀 거랑 같다. 자, 어떻게 한다고 얘를? 얘를 양변으로 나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여러분? 나누니까 얘는 사라지겠죠? 그치? 얘를 나눈 겁니다. 얘를. 이 부분 나눈 거야. 얘 사라집니다. 삼은 뭐랑 같습니까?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죠? 맞나요, 여러분? 자, 얘를 분리시킬 수 있다. 어떻게 분리시키냐? 여기 항은요, 이것분의 이겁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이 항은 이것분의 이거고요. 이 항은 뭡니까? 이 항은 이것분의 이겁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 이 항 어떻게 나와? 이 항은 이것분의 이거니까 얘 나눠 떨어지죠? 그럼 뭐 나옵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요. 가운데는 마이너스고 이쪽은 이것분의 이거니까 얘 떨어지니까 에이엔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그럼 여러분 어때요? 모양이 훨씬 간단하지? 어떻게 나옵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뺀 것이 뭡니까? 삼 나온다는 거야. 그럼 우리 구할 수 있어. 아까 에이원, 에이엔이 얼마였어? 에이원은 일이죠. 봐봐. 삼은 에이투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원분의 일이야. 얘 일이지. 일 빼봐. 넘기면 얼마야? 사 나오지. 에이투는 얼마입니까? 사분의 일이 나온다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다 필요 없다. 우린 그런 거 필요 없고 얘를 볼까? 선생님이 그냥 뭐 할까? 얘를 치환합니다. 얘를 비엔 플러스 일로 치환하고 얘 뭡니까? 뭐로 치환해? 비엔으로 치환했더니 뺀 거 얼마나 합니까? 삼 나왔습니다. 비엔은 무슨 수열? 뺀 것이 일정하다. 등차수열입니다. 영민 이해가? 등차수열. 이해갑니까? 영우 이해가? 등차수열입니다. 비엔은 등차수열이니까 비원 더하기 공식 기억납니까? 엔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삼입니다. 그쵸? 이러면 비원은 뭐예요? 에이원분의 에이엔분의 일이지. 에이원분의 일이야. 일분의 일은 얼마입니까? 그냥? 그냥 일이야.
얼마입니까? 삼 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거 역수죠?
네.
에이엔이 역수죠? 그럼 에이엔은 뭡니까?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n에 일 넣어봐. 일분의 일, n에 이 넣어봐. 사분의 일 똑같이 나오네.
오십 넘어요.
에이엔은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근데 뭘 구했어? A 오십 구했어. 이거 뭐 넣으면 될까? 오십 넣어봐. 백오십에서 일 빼면 얼마나? 백사십팔분의 일이 된다. 아시겠죠? 자, 결론을 낸다. 앞에 있는 것에 곱셈이 있으면요, 나눈다. 나눈 다음에 규칙을 만들어서 치환해서 풀면 된다. 아시겠죠? 이게 마지막입니다. 피보나치만 잠깐 설명해 주죠. 이런 피보나치 수열은 이런 겁니다. 피보나치. 피보나치 수열은요, 앞에 있는 항이 일이고 이잖아요. 다음 항은 얘 두 개 더한 겁니다. 얼마나 나옵니까?
일이 하나 더 넣어야 되니까 앞에
아, 상관없어요. 그냥 이런 건 지 맘대로. 앞에 내 맘대로야. 그럼 여러분 그 다음 얼마 나옵니까? 더하니까 오가 나온다. 그 다음 얼마 나와?
팔,
네, 팔 나옵니다. 그 다음 뭐 나옵니까?
이십일, 삼,
십삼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거야. 에이엔 플러스 이는 뭐랑 같을까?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더하기 에이엔이야.
엔.
오케이? 이게 피보나치다. 자, 넘어가죠.